네, 오늘 갑자기 왜 그런지 다단계에 대해서 지금 갑자기 생각이 떠올라가지고요. 제가 다단계 가입 정도까지는 한 거죠. 그냥 진짜 뭐 발가락 정도 담가봤는데 거기에 좀 교육을 몇 번 받아봤어요. 물론 뭐 어떻게 보면은 또 장점도 있긴 해요. 하지만은 지금 이걸 지금 깨달았네요. 이런 점을. 뭐냐면 다단계에서 이제 가장 사람들을 혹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매달 들어오는 어떤 소득이거든요. 그 소득이 이제 계속 꾸준하게 나한테 들어오는, 그러니까는 이자 소득이나 배당 소득처럼 뭐 그런 어떤 소득이 들어온다고 말하는데, 그러면서 예시를 드는 게 일단 첫 번째는 어떤 건물주에 대한 예시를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 산업. 그러니까는 뭐 우리 치킨집 같은 거 말고 스타벅스나 아니면은 뭐 버거킹, 뭐 맥도날드, 그렇게 좀 최소한 어느 정도 되는 규모의 프랜차이즈 사업들, 자기 땅을 갖고 있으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은 어쨌든 그런 소득이 들어온다. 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결국에는 너네는 그런 걸 지금 못하지 않냐. 나도 그런 건 못한다. 하지만은 이 일을 하면 그런 거 없어도 충분히 매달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지금 생각해보니까 쪽에서 정확한 걸 알려준 것 같아요. 그럼 건물이랑 뭐 배당이랑 프랜차이즈, 이걸 하면 되겠구나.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이런 것 같기도 해요. 나는 건물을 지금 진짜로 뭐 가질 수도 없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수도 없으니까 나는 그런 사람이니까 여기에서 최선을 다하고 여기가 무조건 최고다. 예, 그런 생각들을 하게끔 하는 것 같은데, 물론 그렇게 교육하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그거에 세뇌돼 가지고 거기서 못 벗어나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이 떠올랐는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요. <laughs> 네. 네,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바이.